안녕하세요, 농촌브라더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농촌브라더가 성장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꼭 눌러주세요. 영상 시작합니다. 지금 라이그라스 작업반이 와가지고 라이그라스 풀을 베고 있습니다. 와, 트랙터 진짜 크네요. 지금 이 작업기는 뒤에 달려가지고, 와, 트랙터 진짜 엄청 크다. 와, 저 한 대가 앞에 두 바퀴를 돌려주고 다음 거 트랙터가 와가지고 뒤에 달린 작업기로 작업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나 탔어 옆에. <laughs> 감사합니다. 태워주셔서. <laughs> 아, 탔는데 트랙터 진짜 큽니다. <laughs> 와, 여러분 장난 아닙니다. <laughs> 이 작업기는 앞에 달려 있는데 앞에 달려 있는 거는 어떻게 또 작업을 하는지 보겠습니다. 여러분, 저도 좋은 구경했습니다. 작업하시는 분들 카메라를 대놓고 찍기가 좀 뭐한데 이 팀에 친구가 <laughs> 전화해 줘 가지고 이렇게 편안하게 작업하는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 와, 멋있습니다. 아, 풀이 이렇게 가지런히 배지면서 모아지니까 이제 베일러 작업하는 트랙터가 오면은 말죠. 아, 제가 농사를 시골에서 짓지만 정말 굉장한 경험을 하고 저도 가고 있습니다.